이 영화는 두 강도가 미술관에서 황금알을 훔치려는 대담한 계획과 이를 저지하려는 FBI 요원의 집요한 추적이 얽히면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두 팀의 긴장감 넘치는 대치와 그로 인해 일어나는 혼란은 관객을 압도하는 주요 테마로 자리 잡습니다. 또한 강도들이 미술관에서 벌이는 소란은 그 생생한 묘사로 관객을 영화 속으로 끌어당깁니다. 경찰과 범죄자들 간의 치열한 추격전은 시청자들에게 숨막힐 듯한 긴장감을 선사하며 이는 영화의 매력을 배가시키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이 영화는 고대 유물에 대한 탐욕과 갈망을 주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클레오파트라의 황금알은 단순한 유물에 그치지 않고 역사적 의미와 가치가 담긴 상징적인 존재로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주인공은 어둠을 뚫고 과거의 상처와 배신을 극복하며 새로운 동료들과 함께 희망을 찾으려 합니다. 각자는 저마다의 복잡한 과거를 지니고 있지만 그들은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서로를 격려하고 지지하게 됩니다. 탈출 계획은 다양한 장애물을 겪으며 진행됩니다. 주인공과 동료들은 서로의 역할을 이해하고 협력하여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그들의 우정과 팀워크는 더욱 단단해지게 됩니다. 탈출의 순간을 맞이하자 그들은 치열한 전투를 벌이며 생존을 위한 필사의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이때 각자의 결단과 용기는 생사의 갈림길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어 모두가 힘을 합쳐 결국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팀원들은 파티에 침투하기 위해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다양한 도구와 장비를 활용하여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들의 노력은 관객에게 큰 흥미를 불어넣습니다. 파티 중에 발생하는 여러 갈등 상황은 긴장감을 더하게 됩니다. 이들은 서로 간의 충돌과 오해를 극복하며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어떻게 협력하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주요 인물들이 서로의 신뢰를 쌓아가는 과정은 드라마틱하게 펼쳐집니다. 이들은 서로의 능력을 믿고 협력하여 어려운 상황을 헤쳐나가며 팀워크의 중요성을 명확히 드러내게 됩니다. 주인공들이 보물을 찾기 위해 협력하는 장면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며 서로를 도와 사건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은 진정한 팀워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킵니다. 영상 중반에 이르면 긴박한 추격전이 펼쳐져 시청자들의 긴장감을 한껏 끌어올립니다. 주인공들이 위험한 상황에서 탈출하기 위해 각기 다른 방법을 시도하는 모습은 흥미롭게 그려져 관객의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 예기치 못한 반전이 등장하며 이야기는 클라이맥스에 이릅니다. 주인공들이 겪은 모든 사건들이 하나로 연결되어 결말로 나아가는 과정은 관객들에게 강렬한 충격을 안겨줍니다.